축하합니다. 크리에이터 랄랄님은 특유의 입담을 자랑하며 다양한 부 캐릭터를 보유한 천의 얼굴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트로피와 꽃다발을 수여하고 있습니다. 축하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랄랄입니다. 예. <laughs> 와, 무겁네요. 와, 이런 상을 진짜 받아보다니. 제가 오늘 생일이에요.
오, 축하드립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아, 그래서 정말 잊을 수 없는 생일이 될 것 같아요.
네. 어, 네.
너무너무 행복하고 정말 감사합니다. 이런 보석 같은 분들과 자리를 함께하고 이런 큰 상을 주신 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아, 제가 많은 이제 북 캐릭터와 연기들을 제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하고 싶은 것들만 재미있게 이제 담고 있는데요.